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박지현 민주당 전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이죠. 출당 청원이 8만 명이 육박됐다라는 것입니다. 민주당 아니고 이재명당이죠. 네. 박지현 내보내 청원 동의가 8만 명에 육박했다라는 것입니다. 조선일보가 전하고 있고요. 민주당 역대 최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박지현 출당 청원 7만 8천 명 돌파했다라는 거예요. 네, 박지현 나가 이낙연 영구제명 청원 7만 명을 넘겼다. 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박지현 민주당에서 나가라. 청원동이 7만 명이 넘었다. 역대 최다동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죠. 이게 참 웃기는 일입니다. 네, 그래서 이 당이라는 것이 뭐 이낙연도 있을 수 있고 박지현도 있을 수 있고 이재명도 있을 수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다양한 목소리가 반영이 돼야 되는 거예요. 박지현 전 위원장이 뭐 잘못했습니까? 당연하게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고 영장실질심사를 받아라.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바른 소리를 하는 사람들을 내쫓는 정당이라면은 이건 민주당이 아니라 그냥 이재명당이라고 해야죠. 이재명당. 그래서 지금 이 우리나라 상황이 국힘도 마찬가지죠. 국힘도 지금 완전히 뭐 당정일체, 윤석열 명예 당대표 이러고 있고, 민주당도 이재명 당화되고 있는데, 사실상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재명, 윤석열이 내려와야 정상화가 됩니다. 저는 그렇게 결론을 딱 내렸어요. 그래서 이재명, 윤석열이 내려오고 정당이 합리적이고 상식적이고 이성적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안 된다. 지금처럼 이렇게 팬덤 정치식으로 들어가서 완전히 정치인지 종교인지 분간이 어려울 정도. 네, 이게 진짜 정치인인지 교주인지 그리고 이 사람들이 국민인지 신자인지 분간이 안 되는 정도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 이게 대한민국 정치에 굉장히 큰 위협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민주당에서도 이렇게 8만 명이 박지현 이 전 위원장에 대해서 출당하라 이러면은 민주당 내에서도 목소리가 나와야 돼요. 이건 민주정치가 아니다. 이거는 민주당이 아니다. 이재명 당이냐 이거. 우리가 잘못 가고 있다. 라는 자정의 목소리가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예, 국힘도 마찬가지죠. 국힘도 윤석열 명예당대표 또 뭐 당정일체 이런 얘기 나오면은 자체 내에서 비판이 나와야 되고 건강한 정당이 되기 위하여 매몰되는, 한쪽으로 매몰되는 일이 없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전체가 위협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당과 이 최대 야당이 이런 식의 정치 문화가 흐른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국민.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재명, 윤석열 여기에 매몰되면서 우리나라 지금 정치에 공정과 상식이 이성과 합리가 사라지게 되고 완전히 팬덤 정치, 정치의 종교화가 되고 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국민들이 이성과 합리를 찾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